태연, 안녕. Hey, 우리 서로 고생 많이 했고, 어, 뭐, 만난 지가 지금 8년째인데, 앞으로 더살 일이 더 많으니까, 어, 우리 행복하게 싸우지 말고, 나도 태연이가 얘기하는 거좀더잘 지켜주고, 더 하여튼 좋은 남편이 되도록 노력 많이 할 거고, 태연이도 내가 하는 거 믿고 지켜봐 줬으면 좋겠고 앞으로 하여튼 행복하게 잘 살도록 하자. 고맙다. 사랑해. 태연. 감사해. Like you're there for me Cause you are all I need All I need I need How do I say How much you really mean When I can't find no words to say 어, 우리가 7년 동안 만나 오면서 뭐 좋을 때도 있었고 뭐 싸울 때도 있었고 했었는데 어쨌든 결국 이렇게 준비 잘 해서 어, 부모님들랑 이다 같이 좋은 결혼식 만들 수 있어서 진짜 진짜 행복한 하루인 것 같아. 나도 이제 앞으로 오빠한테 조금 더 결혼한 것만큼 어, 연애 때보다 더 잘하도록. 항상 머릿속에 생각하고 잘해줄게. 사랑한단 말 평소에 잘 못하지만, 그래도 오늘만큼은, 그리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볼게. 사랑해!